안녕, 신꼬라지 신동자예요. 오늘은 1074회 로또 번호 불러드릴 건데요. 지난주 제가 몇 개 맞춰드렸죠? 전 몰라요. 전 몰라요. 전 몰라요. 동자는 <laughs> 로또 번호 잘 안 불러주는 거 알고 있죠? 근데 저 이거 받았어요. 감사합니다. 로또 번호 불러드릴게요. 오늘은 1번, 그리고 4번, 10번, 그리고 13번, 20번, 24번, 33번, 45번. 자, 이렇게 8개 불러드렸고요. 한 주도 활기차게 신나게 신동자와 함께 알차게 보내는 한 주 되시기 바랄게요. 이제 안녕!